자, 안녕하십니까. 이제 우리가 일정을 가지고 내일 시장에서는 어떤 이 섹터들의 종목들이 부각받을지 이걸 봐야 되고, 그럼 이 설명을 드리다 보면 제가 왜 승부주로 해서 오늘 휴니드를 가지고 왔는지, 또 우진엔텍을 왜 갖고 왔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 이해하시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어, 지금 시장은 외국인들의 선물에 따라서 시장에 춤을 추고 있는 그런 상태고, 미국의 대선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어제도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들은 소문에 사고 뉴, 소문에 사서 뉴스에 매도하는 그러한 투자 전략이 지금이 낫다, 이런 말씀 드렸어요. 어, 지금 뭐 바이오가 움직이고, 뭐 오늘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가 움직였고, 최근에는 반도체가 움직였다가 쉬어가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일주일째 숨고르기 하고 있는 이슈 섹터들, 이슈가 끝난 게 아닌 것들 보면 바로 방산과 원전, 에스엠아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휴니드를 가져오게 된 걸 보면 내일 시장에서의 모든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주요한 일정이 그 한미 이 대 이 장관 이 플러스 이 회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한미 외교 국방 이 플러스 이 회의가 있다라는 것은 지금 급변하는 한반도의 어떤 지리적인 리스크라든가 이것이 결국에 북한군이 러시아에 파병되면서 실전 기술을 습득했을 때 결국에 한국에는 치명적인 위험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 외교 방위 장관들 이 대 이 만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만나서 하는 얘기가 뭘까요? 어떻게 하면 한반도의 위험을 줄일 것이고 그 다음에 북한의 러시아 개입을 중단시킬지에 대한 논의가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방산주들의 이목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어, 지금 북한이 러시아 파병되면서 나토와 우-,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로 인해서 한반도의 리-, 긴장감은 커지고 있고, 특히 최근 들어서는 이제 국제적인 갈등이 전쟁으로 나오고 있어요. 어, 이란과 이스라엘, 그다음에 이스라엘과 하마스, 중국과 인도, 이런 국경을 접한 지-, 국지전적인 갈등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전쟁 이슈는 당분간 지속될 수 있고, 지금 코앞에 가장 큰 게 중국의 대만 침공까지도 같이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각국에서는 방산 설비 투자를 더 확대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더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나토에 요구하는 게 뭐죠?
야, 니들 방위비 더 내. 한국 니들 방위비 더 내. 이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토에서는 연평균으로 해서 방위비를 지출하는 게 사십팔조 원이에요. 그렇다면 트럼프가 집권한다면 나토의 방위비 지출은 더 커질 것이라는 것이고, 이로 인해서 나토 연합군들의 방산 수입 이런 부분들은 증가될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국내 방산 기업들의 영업이익에 미치는 부분들은 이미 영업이익률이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일시적으로 영업이익이 증가되는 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방산 수요는 증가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방산주들은 원화 약세 수혜까지도 겹쳐 있기 때문에 이익률 개선은 더 긍정적일 수 있다, 이렇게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방산 이슈들은 굉장히 많았었죠. 그래서 방산주의 대장들의 최근 주가 등락률을 한번 본다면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것 일 순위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삼일 바닥이 구만 삼천 원대였어요. 그러다가 어, 최근 들어서 삼십구만 오천 원까지 상승했죠. 불과 일 년이에요. 일 년. 일 년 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주가 상승률이 삼백이십삼 퍼센트 급등했죠. 물론 저 삼백이십삼 퍼센트를 온전하게 드신 분들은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중간에 끊어먹기는 할 수 있었지만 저렇게 오신 분은 정말 제가 존경하고 싶고 엉덩이 무겁게 투자하시는 분이구나 인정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거는 엘아이지 넥스원이에요. 엘아이지 넥스원 역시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따라갔죠. 어, 작년 시월 십육일 저가가 팔만 육천 원 부근이었어요. 그러다가 올 시월 이십이일을 본다면 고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서 근 일 년 만에 엘아이지 넥스원 역시도 이백팔 퍼센트 상승을 보였다라는 거죠. 그러면 상승하고 말았느냐가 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죠. 하지만 여전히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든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가 현대로템이라든가 이런 주식들은 여전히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의 종목들이 순환매가 나오는 그런 시점이고, 그리고 대장주들이 살아있고, 그렇다면 내일 한미 외교, 그다음에 군사 이 부분 때문에 정상회담 했을 때는 또 방산주들이 부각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봐야 되는 부분들은 방산주들에 대해서 대장주와 후발주 이런 것들을 따라가야 되고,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 전쟁 양상이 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전투기보다 드론에 대한 부각들이 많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방산주와 드론 관련주로 구분해서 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통 대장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엘아이지넥스원, 현대로템, 그 다음에 최근 들어 중소형주에서는 한일단조라든가 휴니드라든가 빅텍이라든가 에이치브이엠 이런 것들이 방산 이슈로 각 움직였죠. 그 다음에 어, 드론 이슈에서는 제이씨현 시스템이라든가 코콤이라든가 스마트 레이더, 그 다음에 후발로는 어, 파이버프로라든가 디티앤씨, 퍼스텍 이런 것들을 움직였는데, 여러분들 지금 이 도표를 잘 보시면 빨간 글씨와 하얀 글씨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빨간 글씨체와 흰 글씨체의 기준은 뭘까요? 시장에서 대장주, 주도주로 부각이 잦았던 것들이 빨간 글씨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대장주, 한화에어로라든가 현대 이런 대장주들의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대장주들이 움직이면 후발주들, 중소형주들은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드론 역시도 최근 급등 후에 조정받았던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방산주 섹터로 해서 내일 일정을 봤을 때 드론주까지 우리가 한번 봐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봐야 될 건 이런 부분들이 있고, 이 대장을 우리가 뽑아내는 거는 다 같이 좀 뒤에 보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방산주, 드론까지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보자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 두 번째로는 내일 시점에서 또다시 있는 부분이 한국과 프랑스 원자력 공동조사위원회 개최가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 들어서 소형 원전 에스엠알이 부각되고 있는 부분은 기존의 대형 원전 대비 안전성이 굉장히 높게 나왔고, 그다음에 건설 시공비가 십분의 일 수준으로 굉장히 경제적이기 때문에 각국에서 수요가 증가되고 있다는 것이죠. 또 아울러서 이 소형 원전을 비롯해서 원전 섹터들은 어, 각국에서 요구하는 어제 사례를 드렸던 탄소 중립, 기후변화 정책과 굉장히 부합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지금 각국 빅테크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를 비롯해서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어, 투자를 확대하고 있는 그러한 국면이기 때문에 전, 전력 확보를 전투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늘려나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장을 봤을 때 이천삼십오 년 에스엠알 시장이 육백사십조 시장까지 커질 것이고, 그 다음에 원전까지 포함했을 때 천주 규모로 시장이 굉장히 확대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피자 크기가 클수록 나눴을 때 한 조각의 파이가 커지는 것처럼 시장이 커졌을 때 결국에 거기에 참여하는 기업들의 실적이라든가 이익 역시도 굉장히 좋아질 수 있다라는 것. 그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최근 원전주의 급등 배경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원전주들도 지금 상승 후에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시점에서 원전 에스엠알 했을 때 가장 먼저 치고 나가는 주식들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첫 번째로 치고 나가는 거는 두산 에너빌리티죠. 대형주 맥락에서 우리 미라앵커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살짝 빠져나왔고, 그 다음에 비에이치아이라든가 우진, 그 우진엔텍이라든가 지투파워 이런 것들이 에스엠알이라든가 이런 원전 투자 얘기 나왔을 때 어, 긴 양봉이 불뚝불뚝 솟아나는 그런 모습 보였기 때문에 이러한 이슈가 됐을 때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것을 따라가는 중소형 섹터들도 많아요. 중소형 섹터 중에서도 또 부각받을 수 있는 게 한국전력 계열사들이 일단은 제일 부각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한전산업이나 한전기술, 우리기술 투자, 우리기술이죠. 이런 것들이, 그다음에 일진전기, 뭐 한전 케이피에스 이런 것까지 보는데, 한전 케이피에스는 이미 어, 직전 고점 장대 음봉의 꼭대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건 버렸거든요. 그래서 내일 시점에서 비아이, 비에이치아이나 우진엔텍이나 지투파워, 두산에너빌리티가 움직인다면 한전산업이나 한전기술, 그다음에 일진전기 이런 것들도 따라간다. 그래서 공격적이신 분들은 우리가 대장주를 강하게 잡아야 되겠지만 어, 저처럼 새가슴이고 안정적으로 좀 덜 먹더라도 겁내지 않으려면 대장주를 가는 거 보면서 한전산업이나 이런 것들을 봐야 되겠죠. 오늘 같은 경우 우리 실전 매매했을 때 어떻게 했죠?
오늘 폴라리스 오피스가 치고 나가는 거 보면서 에스피소프트 따라갑니다. 에스피소프트 폴라리스가 올라가니까 한번 잡아볼까요? 그 다음에 현대 에버다임이 치고 나가서 우리 어떻게 했죠? 자, 그러면 데모가 상대적으로 못 올라갔습니다. 안전하게 먹으면 요걸 먹을까요? 그런 것처럼 대장주가 움직였을 때 후발주가 뭐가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그래서 내일 시장에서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될 부분들은 방산 섹터와 에스엠알 섹터 이런 부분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씩 보면서 우리가 이제 대장주라든가 후발주자까지도 하나씩 보면서 우리가 접근해 가야 될 부분들은 전통 대장을 보면 방산에서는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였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보면 기업 분할 후에도 주가가 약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도 추세는 살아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보다는 엘아이지 넥스원의 주가 관리가 좋기 때문에 대장 안에서도 또 순위가 바뀔 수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고, 또 현대로템을 한번 볼까요? 현대로템을 보더라도 오십이 주 신고가 이후에 조정은 받고 있지만 추세가 살아있죠. 그러면 대형주 맥락의 대형, 대장주들이 살아있으면 이거를 따라가는 중소형주들의 움직임도 기대할 수 있다. 한일단조 같은 경우도 지금 중소형주들의 어, 대장 역할을 했다가 최근 급, 급등 후에 조정 후 움직였죠. 그러면 오늘 시간외에서는 한일단조는 마이너스가 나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는 한일단조는 삼천사백구십 원을 지켜준다면 이거 역시도 또 갈 수 있다. 언제까지? 대장주들이 꺾일 때까지. 그러면 한일단조 말고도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자, 휴니드가 있죠. 우리가 내일 담는 휴니드를 보면 어, 휴니드는 이스라엘 전쟁건 이슈로 인해서 어, 올 여름 초에죠. 유월 달에 급등했다가 다시 하락 조정했어요. 그러면서 어제 방산 이슈들 나오면서 급등했다가 오늘 조정을 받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했던, 여러분 이런 것들은 속임형입니다. 속임형.
자, 소기명은 결국에 이날의 평균가 이상에서 하락 조정을 받으면 결국에는 이 고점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평균가에서 지지받으면 이 고가까지 목표가를 봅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것들 중에서 지금 한일단조도 좋지만 너무 많이 올라서 무서웠고, 그 다음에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든가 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좋지만 우리 미라 앵커님 이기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소형주로 다시 왔다라는 것이고, 또 요것과 함께 보면 에이치브이엠도 마찬가지예요. 최근 들어서 움직였던 게 방산으로, 자, 요거 보면 에이치브이엠이거든요. 에이치브이엠 역시도 방산 이슈로 인해서 바닥권에서 한번 크게 들어왔다 이제 조정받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 방산 섹터들은 모두 추세가 살아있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방산에서 최근 들어서 부각되고 있는 드론 섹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드론 섹터를 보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제이씨현이, 제이씨현이 어, 최근 들어서 대장 역할을 했죠. 데이, 그 제이씨현이 대장 역할을 한 그런 모습인데, 자, 제이씨현 역시도 지금 보면 제이씨현 시스템 역시도 최근 들어서 드론 실전 배치 이런 이슈로 해서 급등했다가 조정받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추세를 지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 다음에 제이씨현 못지않게 같이 움직였던 게 코콤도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으로 움직였죠. 그럼 드론 역시도 방산주와 마찬가지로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요거를 따라가는 후발주자를 본다면 뭐 스마트 레이더, 스마트 레이더를 보면 이거는 최근 들어서 자율주행 이슈로 이제 부각받았던 부분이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이 드론의 항법과 관련됐다. 즉 방산주로도 같이 엮여 있다. 그래서 지금 보면 관련주들이 다 움직임이 똑같죠. 그럼 여러분들께서 봤을 때는 어떤 게 제일 좋아 보일까요? 저, 저는 그래서 어, 선정하게 된 게 바로, 바로 안전하게, 간이 작고, 간이 작고 안전하게 같은 부분이 바로 방산 섹터에서는 휴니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장주 섹터와 후발주자를 봤을 때 우리가 부담 없이 매수할 거는 무엇인지 이 부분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또 그 다음에 에스엠알 관련해서 보면 우리 미라 앵커님의 종목이죠. 두산에너빌리티 참 좋아요. 참 좋아요. 아주 나쁘지 않아요. 신고가 경신의 조정을 받고 있죠. 이거 역시도 어, 에스엠이라든가 원전 이슈가 됐을 때 언제든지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도, 도전할 수 있는 그러한 대장의 역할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움직인 게 비에이치아이예요. 비에이치아이 역시도 실적까지 좋아졌기 때문에 최근 바닥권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하지만 아직도 이 부분은 추세가 깨지지 않은 그러한 국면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장 쪽으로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고 지투파워 역시도 대장격으로 해서 최근 들어 급등 후에 조정을 받는 모습이에요. 그러면 지금 보면 지투파워 역시도 최근 봤을 때 거래량을 기준해서 거래량과 캔들의 움직임 봤을 때는 평균가 이상에서 이것들이 놀고 있다라는 거죠. 즉 평균가 이상에서 하락 조정이 마무리된다면 결국에 이거 역시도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들이 대장 에스엠알 쪽에서는 대장 역할로 시장에서 군림했던 거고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안정적으로 지금 이제 후발주자들 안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 보면 어, 일진전기라든가, 자, 일진전기 역시도 유상증자의 신고가 경신하고요. 자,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 고점에서 왔는데 어, 저희도 일진전기는 조금 많이 시겁했던 게 뭐냐면, 자, 요날 우리가 매수했던 게 어, 이만 사천오백 원에 매수했는데 장중에 이만 삼천 원까지 왔고 그 다음날까지 푹 밀려서 저희도 많이 쫄았거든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 일정표를 보면 이거는 목요일까지 버티면 먹을 수 있겠다 해서 버텼던 거, 결국에는 이날 미리 반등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정리하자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보더라도 후발주자는 일진전기를 보더라도 바닥권은 잘 만들었죠. 그 다음에 신고가 이후에 되돌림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런 것들 역시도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대장주로 치고 올라갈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고, 실적이 되기 때문에 이미 대장주로 부각받았다가 지금 쉬어서 후발주자로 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과 마찬가지로 보면 어, 한 저는 어, 엉덩이 무거운 분이면 저는 아무도 안 쳐다보는 한국전력을 보라고 하고 싶어요. 누가 뭐라고 하든 원전 관련해서 한국 수력 원자력이라든가 이거 관련해서 한국전력을 배제시키고 논할 수 있을까요? 위험을 적게 보시고 일 년짜리 적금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는 안정적으로 이런 걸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이것과 마찬가지로 한전기술이 있죠.
자, 한전기술도 같이 있거든요. 지금 현재 보면 에스엠알 역시도 움직임이 좋고, 소형주 맥락으로 한번 보면, 소형주 맥락으로 본다면 서전기전, 서전기전 역시도 같은 맥락으로 움직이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봤을 때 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던 관심 섹터들이 조정을 받고 있지만 결국에 추세가 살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많은 것 중에서, 이 많은 것 중에서 또 이것도 있고 또 뭐가 있죠? 일진파워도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서전기전도 있고, 서전기전 지금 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모르는데 수산 아이엔티가 있거든요. 수산 아이엔티도 마찬가지. 이거는 거래가 없어서 버리는데. 그러면 저는 내일 종목으로 가져온 게 여기 있는 것이 아닌 우진엔텍을 가져왔죠. 우진은 결국에 모회사지만 우진엔텍보다는 힘이 약해요. 보세요. 보세요. 그럼 우진하고 우진엔텍하고 헷갈렸을 때 네 글자짜리 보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 보시면 우진엔텍 같은 경우를 보면 자, 바닥권 들어놓고 나서 자, 주가가 관리를 참 잘하는 아이들이 뭐냐면 이만 천육백오십 원 부근에서는 저, 저가 관리를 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아이가 왜 이만 오천 원 고점에서는 매물 부담을 받고 있는지를 보면 결국에는 이동평균선의 저항에, 즉 지금 백삼십, 백이십 일 동안에 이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평균 가격 수준이 오니까 백이십 일이면 대략적으로 거래일수로 오 개월이에요. 여러분들 오 개월 만에 본전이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두 가지 부류예요. 홀라당 매도하시는 분들은 한 구십 퍼센트가 되고, 달리는 말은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 가는 놈은 계속 간다. 십 퍼센트는 더 가는 성향을 믿고 가지고 있는 분들이거든요. 그러면 이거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이만 오천오백 원 부근에선 저항받겠지만 저는 이슈가 됐을 때 이 고점은 돌파하기가 쉽다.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통곡의 벽이라고 할 수 있는 이만 칠천 원에서 이만 칠천오백 원을 단기 목표로 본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셔도 이만 칠천오백 원을 돌파했을 때는 아까 삼자를 구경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지금 이 주 동안에 탄력의 에너지를 비축했기 때문에 대장주들은 긴 양봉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역시도 말씀드렸던 것 두 가지 중요한 일정 중에서 우리가 대장주를 잡자라고 했던 부분들, 대장주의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시세 탄력이 먼저 출발하고 배가 되고 그다음에 후발주자들이 따라오기 때문에 일정을 봤을 때 이슈의 대장을 여러분들이 선취매하는 그런 연습을 하신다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간 크게 대장을 잡자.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오늘 일정 대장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